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유인하고 끝전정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인하고 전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나하나 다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이쪽 파이프에다가 붙이고 또 이 파이프에다가 붙이면서 유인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 이게 매년 조금씩 조금씩 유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만 만들 수만 있으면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죠. 그래서 배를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달 수 있어요. 배를 쫙. 그래서 제가 일전에 남겨드린 그 영상에 보면 이 나무 하나에 배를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를 달 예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배를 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가 나옵니다. 이쪽 면에 결과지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서 결과지가 다섯 개에서 여섯 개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 저희는 육 곱하기 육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차피 뭐 비영구조 없다고 치고 이렇게 육이 되고 요 통로가 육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주지의 길이가 중간에 떨어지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나간다고 봤을 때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면 오, 오, 이십오 다섯 개고요. 그리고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면 사, 육은 이십사, 여섯 개가 나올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요쪽에 예를 들면 다섯 개, 요쪽에 다섯 개, 건너편에 다섯 개, 또 저쪽 건너편에 다섯 개 하면 네 곳이니까 오, 사, 이십이 되고요. 거기다가 요 나무에 내가 이십 개를 달면 이, 이는 사, 사십 개 해서 사백 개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맥시멈으로 잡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결과지가 한쪽 면에 다섯 개일 수도 있고 여섯 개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섯 개가 되면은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면 네 군데니까 스물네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십 개를 달면 사백팔십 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까지는 할 생각이 없고요. 그래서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영구주는 실질적으로 신고배를 위주로 해서 저희가 생산을 하니까 영구주의 배나무 개수가 백 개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한 개당 삼백오십 개를 생산을 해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열 개면 삼천오백 개, 백 개면 삼만 오천 개. 그래서 삼만 오천에서 사만 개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일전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려가지고 이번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삼백오십 개에서 사백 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빠지는 게 있어요. 비품으로 빠지거나 뭐 예를 들면 바람에 의해서 떨어지거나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낙과되는 아니면 그 사용할 수 없는 배가 생기게 되겠죠. 제가 봉지를 삼백오십 개를 씌웠어도 삼백오십 개를 다 딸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게 삼백오십 개를 달았다고 해서 삼백오십 개가 모두 다 식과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십오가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빠지는 부분을 생각해 줘야 돼요. 그래서 삼백오십 개라고 했을 때 빠지는 거를 저는 보통 한 오십 개 정도 봅니다. 많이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십오과가 안 되는 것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만 제가 생산하려고 하는 배고, 그 다음 십삼 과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십사 과부터는 아예 생산 안 하는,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런 배는 저희 과수원에 없다. 이 생각을 하고 배를 재배를 해야 생산하는 만큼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를 재배하는 걸 혹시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배나무는요, 인건비 싸움입니다. 농장주가 실질적으로 일을 많이 하면 그만큼 인건비가 줄어드는 겁니다. 자재비는 줄일 수 없어요. 인건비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배나무는요, 가을 전정해야 되죠. 겨울 전정 나눠져 있죠, 두 가지로. 그리고 또 유인도 있어요. 그리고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그럼 이제 제가 열매를 달아야 되잖아요. 인공수분 해야 돼요. 인공수분 하려면 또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인공수분 끝나면 적과해야 돼요. 적과라는 건 뭐냐면 여기에 꽃눈마다 꽃이 뭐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핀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내가 인공수분 하게 되면 열매가 여섯 개에서 여덟 개가 달려요. 그럼 여섯 개, 여덟 개를 다 놔두면 큰 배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좋은 배만 놔두는 게 적과예요. 솎아내는 거죠. 그럼 그거 하려면 또 사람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거 하고 나면은 배를 키워야 되잖아요. 요즘에는 보통 다 지베린 처리를 합니다. 저희도 지베린 처리를 하고요. 그래서 지베린을 바르려면 또 사람이 필요해요. 그리고 지베린 바르고 나면 이제 봉지 씌워야 돼요. 배는. 그럼 봉지 씌우려면 또 사람이 씌워야 돼요. 그리고 이후에는 방제만 하는 게 주 일이고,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장지가 발생이 되면 도장지를 다 제거해줘요. 왜냐면 도장지를 놔두면 꽃눈을 없애고, 꽃눈을 없애면 결과지를 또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어차피 돈이 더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도장지 제거하는데 또 사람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나중에 수확할 때도 배 따야 되죠. 그리고 배 딴 걸 가지고 이동해야 되죠. 이동하고 거기 또 선별해야 되죠. 선별해서 또 박스 포장해야 되죠. 박스 포장한 것도 갖고 나가야 되죠. 이러한 부분들 중에 기계화 작업을 할 수 있는 건 약 뿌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인공수분도 사람이 해야 되고, 적과도 사람이 해야 되고, 지베린도 사람이 발라야 되고, 봉지도 사람이 씌워야 되고, 도장지도 사람이 떼어야 되고, 이제 꽃눈 전정도 해야 되거든요. 다 사람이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농사가 바로 배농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른 종류의 어떤 농산물보다도 특히나 많은 인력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 시기 시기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평수를 넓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평수가 넓으면 넓을수록 사람을 더 많이 써야 되고요. 사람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품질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를 재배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두 사람이 관리할 수 있을 정도의 평수, 그리고 사람은 최소화 투입해서 할 수 있는 정도의 평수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배 농사 짓는 분들은요, 삼천 평에서 오천 평, 팔천 평, 만 평, 이만 평 이렇게 농사를 지으세요. 제가 천 평을 농사를 지을 때 저하고 아버지 어머니 세 명이서 모든 작업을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천 평이면은 예를 들면 내가 혼자고 인부 두 명만 있으면 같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천 평 정도면. 근데 천 평 하면 다 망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천 평 해가지고 보통적으로 벌 수 있는 매출액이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삼천 평, 오천 평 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계산하기 좋게 이천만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매출이 오천 평 하면은 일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출 일억이 나오는 겁니다. 오천 평을 해야. 예를 들면은 뭐 인공수분할 때, 그리고 뭐 적과할 때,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전문가냐? 아니에요. 농사는 오래 지은 사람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 품질이 좋은 배를 적과할 때 골라낸다거나 인공수분할 때 배가 잘 열릴 수 있게 좋은 위치에다가 인공수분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배는 전문 지식이 굉장히 요구되는 작물이다. 물론 이 신고는 꽃눈 유지성이 좋기 때문에 대충만 재배를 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품종이긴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돈을 버는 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배는 생산할 수 있지만 소위 말하는 돈이 되는 배를 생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돈이 되는 배를 생산을 못하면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배를 재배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저는 한편으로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매년 배 농가가 줄어들고 있어요. 돈을 못 벌기 때문이죠. 근데 모두 다 돈을 못 버느냐? 아니에요. 농사를 제대로 못 짓는 분들만 돈을 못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안 되니까 갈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배는 작업비도 많이 드는데 기술까지 필요해. 그리고 대부분의 작업이 다 사람 손이 거쳐야 되고 그 전문가의 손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작업이다 보니까 손해를 보면서 결국에는 폐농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기초부터 공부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배를 키우면 좋은지에 대한 부분을 배워가지고 공부하고 또 직접 해보고 본인 경험을 쌓으시게 된다면 저는 충분히 여기 천평에서도 일억 이상의 매출을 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십삼 년도에 오천오백만 원 했습니다. 매출 천평에서. 그리고 작년 이십사 년도에는 천칠백오십 평으로 늘면서 매출이 한 구천만 원 정도로 올랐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맥시멈이냐?
전혀 아니에요. 이거 지금 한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아직도 제 배나무는 진행형이기 때문이죠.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한 제가 봤을 때는 삼, 사 년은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지들이 이쪽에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스무 개가 딱 완성이 되는 그 시점, 그때가 되면 최소 제가 말씀드렸던 일억 오천에서 이억은 충분히 매출을 낼 수 있고, 또 그때가 되면 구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냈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경매장이에요. 그리고 나머지가 직거래거든요. 그러니까 경매장으로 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의 수익을 낸다고 한다면 경매장을 차츰 줄여나가고 직거래 쪽으로 물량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시점이 된다고 한다면 충분히 매출은 상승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무턱대고 달라드는 건 좋지 않아요. 그리고 귀농 귀촌, 귀촌까지는 그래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귀농하고 귀촌하고의 차이점 뭔지 아시죠? 귀촌은 그냥 시골 내려와서 살겠다. 그 대신 직업은 뭐가 될지 알 수 없어요. 직업은 본인께서 가지고 계셨던 직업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농촌에 왔다고 해서 꼭 농사 짓는 건 아니니까 귀농을 생각하면서 배라는 과수를 직업으로 많이 선택하신다면 충분히 귀농을 하시기 전에 여러 곳의 농장에 가서 일 년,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일을 해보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농가가 돈을 버는지, 과수원에서 농사 지어갖고 내가 먹고 살 수 있겠는지 없겠는지를 본인이 직접 확인하시고 나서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귀농을 하게 되면 오억까지 일 점 오 퍼센트 대출해주고 막 오 년 거치 십 년 상환 있잖아요, 지원 정책이. 근데 실질적으로 과실수는 나무를 키우는 데 시간이 걸리고요, 키우고 나서부터 이후에 생산을 해내는, 내가 어떤 매출을 내는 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소요가 됩니다. 최소 오 년에서 최대 십 년까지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대출받아서 내가 땅을 사가지고 농사 지으면 다음 해부터 바로 돈을 벌 수 있겠다 생각하시는 건 진짜 오산이고요. 그런 생각으로 오신다면 절대 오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왔다가 다시 서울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요거 유인하면서 저희 배 과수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참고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어, 만약에 하신다면 또 조금이라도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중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으로 또 넘어가야겠네요.